소나무 재선충병이 전국적으로 창궐하고 있습니다. 재선충병이란 게 정확하게 무엇이고 재선충병 방제는 어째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아보고 예, 이 현상과 문제를 놓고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은 무엇인지도 짚어보겠습니다.
네, 부산대학교 조경학과 홍석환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은 소나무 재선충병 무엇인지 한번 알려주시죠.
어, 소나무 재선충은 기생생물인 선충의, 선충의 일종인데요. 소나무에 기생하는 선충이라고 해서 소나무 재선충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음.
소나무 재선충은 허약해진 소나무에서 폭발적으로 증식하게 되는데, 이 증식 과정에서 소나무의 수분과 양분의 이동 통로를 막게 돼서 소나무가 고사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음.
예, 그렇다면 소나무 재선충병의 발생 원인은 뭔가, 예?
어, 근본적으로는 우리나라 숲의 환경 변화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각각의 생물들은 자신이 잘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각각 다르지요. 부산 지역에서 인삼이나 사과나무가 잘 자라지 않는 것과 같은데요.
네.
먼저 소나무는 낮은 온도와 낮은 습도를 선호하는 식물입니다.
음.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는 점점 온도가 높아지고 있고 강우량이 증가하고 있거든요.
네.
어, 또 소나무는 양분이 없는 척박한 토양에서 잘 자라는 식물인데요. 땔감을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숲이 점점 토양이 비옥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결국에는 소나무가 살아갈 수 없는 환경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소나무가 먼저 허약해지고
음.
음,
약해진 나무가 쉽게 병에 걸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 오히려 양분이 없고 척박해야 잘 자라고 온도도 낮아야 되고 습도도 낮아야 하는데 계속해서 지금 환경이 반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재선충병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팔십팔 년 금정산에서 처음 발생했다고 하는데 현재 지금 우리나라의 재선충 피해 현황이 어떻습니까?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나무 재선충병의 확산의 핵심 원인은 온도와 습도 스트레스, 그리고 토양이 점차 비옥해지는 상황이 합쳐지는 것인데요.
음.
우리나라 전역이 빠르게 온도가 높아지고 있고 강우가 증가하고 산림 토양은 계속적으로 비옥해지기 때문에 당연히 전국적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지금은 많고 적음의 문제이지 전국적으로 소나무 재선충이 발병한다고 볼 수 있고요.
예, 예.
상대적으로 온도가 낮은 강원도 지역, 이들 지역은 아직까지 넓게 확산되지는 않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다면 올해 소나무 재선충병 감염 목수가 경북 지역에 집중되는 양상을 보이는 이유가 있습니까?
어, 요거는 경북 지역에 집중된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재선충 조사가 경북에서 집중적으로 조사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경상남도, 부산 포함해서 경북 이 일대 모두가 굉장히 많은 소나무들이 죽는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어, 이들 지역은 과거 상대적으로 온도와 습도가 낮은 상태였기 때문에 소나무가 집중적으로 자랐던 지역이죠.
음.
토양도 척박했고요. 그런데 지금은 소나무 생육 환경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훨씬 빠르게 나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급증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앞으로는 조금씩 강원도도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겠죠.
네.
그러니까 강원도 지역으로 자연스럽게 확산이 되는데 환경적으로 소나무가 살기 어려운 지역이 과거 경남 일대에 집중됐다면 지금 조금 올라가서 경북 지역 쪽으로 확산되고 있는 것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결국에는 해당 구역이 점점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어, 이 소나무 재선충병의 방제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어, 재선충 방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나무 안에서 기생하는 재선충, 그리고 재선충을 다른 나무로 옮기는 하늘소의 애벌레를 죽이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매개충인 하늘소 성체를 죽이는 방법입니다.
어.
소나무 안에 있는 재선충과 매개충 애벌레를 죽이기 위해서는 감염된 소나무를 잘라서 그 소나무에 농약을 투입하는 건데요. 그게 우리가 지금 주변 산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소나무 훈증 무덤이라는 것입니다.
음.
이 방법은 매개충이 애벌레로 있는 겨울철에 진행을 하게 되는데 지금부터 겨우 내내 이런 훈증 무덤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어. 음.
그리고 두 번째는 하늘소를 죽이는 건데요. 알고 나면 좀 끔찍한데 애벌레가 성체로 우화해서 소나무 밖으로 빠져나와서 숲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음.
음.
네.
이때부터 산에 살충제를 뿌려서 이들 성체를 죽이는 겁니다. 살충제를 하늘에서 뿌리기도 하고 지상에서 뿌리기도 하는데 이 작업의 가장 큰 문제는 말 그대로 살충제이기 때문에 숲의 거의 모든 곤충을 죽음으로 몰아넣는다는 데 있습니다. 숲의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되는 상황을 만드는 거고요. 결국에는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모두 태우는 작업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방제 방식을 두고는 조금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도 분명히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우리의 기후환경에 지금 적합해지지 않는 나무를 살리겠다고 상대적으로 잘 자라는 수많은 다양한 나무들을 모두 베어내고 있는 상황이 발생한 것인데요.
음.
그리고 산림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곤충들을 죽이고 있는 상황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음.
생태계 먹이사슬의 중간 단계의 핵심종인 곤충이 심각하게 죽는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되고요.
어, 더 큰 문제는 곤충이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이익을 주는 익충들이 훨씬 많거든요. 이런 익충들도 한꺼번에 무작위로 죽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떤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 발생할지 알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음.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익을 주는 익충들까지 이제 죽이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을 보면은 이게 꼭 좋은 방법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예.
예, 옛 과거의 침묵의 봄이 지금 현재 상황인 것이죠.
음, 음.
음, 근데 이게 총력 방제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재선충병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어, 지금까지 산림청 진행한 연구에 의하면요, 소나무 무덤을 만드는 훈증방제와 살충제를 곤충에, 공중에서 살포하는 항공방제, 이 두 가지 핵심 방제 방법을 적용했을 때 재선충병이 완화되기는커녕 오히려 더 많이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를 보였습니다.
음.
특히 항공방제는 금정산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실험 결과 방제를 한 지역이 방제하지 않은 지역보다 훨씬 많은 감염목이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결국 현재 방법이 제대로 된 방법이 아니라는 거죠.
음.
숲의 환경을 더욱 열악하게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삼십 년 넘게 재선충이 빠르게 확산되는 이유 중 하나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침묵의 봄까지 얘기를 해주신 거였는데 일본이나 다른 나라에서는 이 재선충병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어, 지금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방제 방법이 뭐 새로운 혁신적인 방법이 전혀 아니에요. 대부분은 이미 수십 년 전에 일본에서 이미 진행했던 방법인데요.
음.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데, 일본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재선충이 확산될 무렵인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런 집중 방제를 그만두게 됩니다. 우리와 정반대의 선택을 그 시기에 하, 하게 된 건데요.
음.
그런데 일본은 방제를 그만둔 시점에서부터 재선충 발병 개체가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요.
어.
음.
현재는 그 중단 당시보다 약 삼분의 일 정도밖에는 걸리지 않는 상황인데요.
음.
음.
반면에 우리나라는 지금 이렇게 급속도로 확산되는 상황을 만들, 만들게 된 거죠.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선충은 단순히 선충이 소나무를 죽이는 것으로 봐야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음.
소나무가 살 수 없는 환경으로 변화하기 때문에 확산되는 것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방제한들 아무런 효과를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방제 과정에서 숲에 훨씬 많은 스트레스를 가하기 때문에 하면 할수록 재선충 발병이 더욱 증가하는 것이라 보면 됩니다.
음. 음.
어.
어, 그래서 산림청은 지금 집단 발생지에 대해서는 수종 전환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 예, 이 산림청 관계자가 수종 전환 방제로 소나무림을 건강한 숲으로 전환해 나가겠다 이래 말하기도 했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교수님?
어, 이 말은 정말 저는 어처구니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음.
지금까지 산림청이 소나무를 살린다는 명분으로 천문학적인 금액을 재선충 방제에 사용해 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예.
그런데 이제 와서는 정작 중요하다고 했던 소나무를 모두 없애겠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이건 방제가 아니고 있는 소나무도 모두 잘라버리겠다는 얘기거든요.
음.
어, 지금까지 완전 박멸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세금을 쏟아부은 오류에 대해서는 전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음음.
예예.
그리고 소나무가 죽는다는 것은 달리 말하면 다른 나무가 잘 자란다는 의미거든요.
음.
네.
소나무의 환경이 열악해졌다는 거는 다른 나무가 잘 자란다는 것인데 숲은 이미 오래전부터 스스로 수종전환을 해온 거예요. 숲이 스스로.
음.
아 예예.
소나무가 죽는 곳에는 다른 활엽수들이 잘 자라고 있고요.
어.
그런데 기후환경에 가장 적합해서 잘 자라는 나무들까지 모조리 잘라낸 다음에 다시 새롭게 다른 나무를 심겠다는 것이 수종전환 방제의 핵심입니다.
음.
자연적으로 수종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왜 그걸 베고 또 심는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고요.
예예.
앞뒤의 해석도 맞지 않습니다.
음.
아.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이제 뭐 잘라내는 소나무들이 고사하는 소나무들이 모두 재선충에 감염된 거라고도 볼 수는 없는 거네요.
어, 예전에 부산에서 조사를 했는데요.
네.
그때 조사에 의하면 죽어가는 소나무 중에서 재선충에 의해서 죽는 소나무 비율은 팔 퍼센트 채 안 됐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요.
네? 네.
예예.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기후대는 소나무가 살기 적합하지 않은 환경으로 계속 변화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예.
음.
따라서 재선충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소나무가 쇠약해지고 죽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에는 소나무 재선충을 완전히 박멸한다고 해도 소나무가 죽어가는 것은 똑같다는 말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이 부분 정말 중요한데요. 어, 소나무가 죽는다는 거는 우리 숲에 참나무가 돌아온다라는 의미예요. 소나무가 죽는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참나무가 돌아오는 건강한 숲이 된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면 소나무 재선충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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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무를 포함해서 낙엽 활엽수들은 소나무에 비해서 탄소 저장 능력이 매우 탁월하고요.
음.
온도를 낮추는 효과도 매우 높습니다.
음.
아.
결국에는 자연 스스로 환경을 우리가 살아가기에 더 좋은 쪽으로 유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 막는 것이 현재 산림청의 소나무 재선충 방제 정책이고 수종, 수종전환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알아서 항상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건데 이걸 인위적으로 이제 막을 필요는 없다는 말씀이십니다.
음.
네.
음.
예예. 자연스레 이게 뭐 수종 전환이 이루어질 문제인데 이게 또 인간이 개입을 해 갖고 어 바꾸는 거니까.
음.
그렇다면 우리나라 소나무 우리의 숲을 좀 지키기 위해서 좀 어떤 대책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어, 우리나라 숲은 굉장히 오랫동안 심각하게 교란을 거쳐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안정되기 시작한 지 불과 삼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음.
음, 음.
숲의 안정화 기간은 최소 백 년 이상이 걸리는데, 그렇게 본다면 소나무재선충을 포함해서 지금의 변화는 우리 숲이 안정화되는 과정에서 매우 긍정적인 변화의 과정이거든요. 지금은 우리 숲이 안정화되도록 우리 기후대에 맞는 자생의 활엽수림이 빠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어, 그대로 놓아두면 되는 겁니다.
음.
인간이 하는 숲가꾸기, 벌목, 임도, 산림훼손 이런 작업을 최소화하면 숲은 스스로 빠르게 본래 모습을 회복하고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 거죠.
음.
네. 아무래도 뭐 소나무가 갖고 있는 이미지라든지 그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좀, 어, 오래 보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끝으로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요.
어, 지금 단풍이 아름다운 가을 단풍철인데요. 단풍나들이 많이 가실 겁니다.
예예.
어, 단풍이 물든 숲은 정말 국민 모두가 좋아하는데요.
음.
단풍이 아름다운 지리산의 숲이 황폐화되었다고 아무도 얘기하지 않거든요.
음.
설악산도 마찬가지고 한라산도 마찬가지로 숲이 쇠퇴하지 않았고 매우 울창하게 번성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런 가을 단풍 숲을 좋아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들 지역은 대표적으로 우리 인간이 예, 간섭하지 않고 자연이 스스로 발달시킨 숲이거든요.
네, 십 초 정도 빠르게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런 숲을 보면서 인간이 간섭을 하지 않으면, 재선충을 방지하지 않으면 숲이 황폐화될 것이라 이렇게 주장한다는 것은 우려가 있죠.
예예.
네, 지금까지 부산대학교 조경학과 홍석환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